어, 저는 상속세가 기업의 족쇄가 되고 있고 어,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떤 논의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방금 전에 그 박순혁 대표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런 어, 좀 과도한 어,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최고 세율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상속세율이 이 창업자, 기업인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런 세계 최고 수준의 상속세는 사유재산을 부정하는 의미다라는 것, 그리고 상속세 때문에 기업만 못 살겠다는 게 아니라 어, 이제는 점점 중산층들까지 어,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상속세가 영 퍼센트인 나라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결론까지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여기 이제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인구 오천만 이상 국가, 저희와 좀 체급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국가들의 소득세와 상속세 자료들인데요. 어, 보시면은 뭐 오스트리아, 이스라엘, 호주는 상속세가 없고요. 소득세는 이 국가들이 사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 세율을 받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보다 상속세가 높다고 알려져 있는 게 일본이긴 한데요. 근데 어, 그 경영권 프리미엄을 우리는 또 주기 때문에, 일본 없고 우리나라는 있기 때문에 경영권 프리미엄을 감안했을 때는 육십 퍼센트를 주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소득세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쭉 배치가 되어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퍼센트, 스위스가 소득세도 적고 상속세도 적은 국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상속세가 이중과세인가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요. 근데 이중과세라고 하면은 동일한 과세 대상에 대해서 동일한 목적의 세금이 두 번 부과될 때 이중과세라고 합니다. 그런데 상속세 같은 경우는 그 피상속인의 재산을 상속인이 받게 되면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납부했었던, 어, 그 상속, 어, 그 기존에 그 상속할 사람이 납부했었던 그런 뭐 소득세라든지 여러 가지 세금과는 과세 목적이 다르다는 점에서 이중과세가 아니라는 게 법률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이 되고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좀 자세히 보시면 배우자 상속분에 대해서 상속세를 부과할 경우에 어, 그 배우자가 사망하고 자녀에게 또 줬을 때 상속세가 또 부과되거든요. 이때는 이중과세가 될 수 있다라는 논란들이 좀, 어, 있습니다.
어, 그 이런 과세가 좀 많아지다 보면은 경제 효율성이 저하되는데요. 이걸 이제 애니멀 스피릿이라는 용어로 끝까지 한번 좀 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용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이런 애니멀 스피릿을 좀 자극해서, 예, 그게 법인세 인하였거든요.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굉장히 활력을 얻었다라는 것들이 어, 그때 당시에 미국 증시와 또 미국 경제의 큰 좀 화두였는데요. 이번에도 또 소득세 아예 폐지 가능성에 대해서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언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세금 거둔 걸 잘 우리가 잘 들여다보고 어, 정치 무기화한 정부 기관들을 우리가 잘 관리해서 남는 세금을 돌려주겠다. 그리고 소득세는 폐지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민을 원하는 사람들은 그 이민하는, 이민할 때 그 투자 이민 금액 굉장히 높게 불렀더라고요. 칠십억 원? 예, 이렇게 <laughs> 불렀습니다. 예, 그런 상황인데요. 어, 차후 얘기 좀 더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높은 상속세가 기업가 정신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가업 승계를 포기하는 것을 강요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점. 그리고 그 젊은 기업인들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가 있었는데요. 어, 여기에서 경제단체 육 단체에서 올해 이월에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삼공사공 젊은 벤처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높은 상속세가 기업가 정신을 저해한다. 구십삼 점 육 퍼센트가 그렇게 발언했고요. 또 이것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심화시킨다라는 게 구십육 점 사 퍼센트, 거의 뭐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렇게 주가가 높으면 상속세를 많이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를 좀 낮게 하는 것이 상속을 생각했을 때 유리하다. 그래서 오너들이 주가 부양에 소극적인 면이 있고요. 어, 낮은 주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는 게, 어, 그 K 기업인들의 스탠다드 아니냐. 그래서 해외에서 국내 투자를 할 때 좀 꺼려하고 이게 좀 개선돼야 된다라고 가장 먼저 얘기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상속세 부담이라고 꼽고 있더라고요. 상속세 부담으로 기업인들이 주가 상승을 꺼려한다는 인식이 해외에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보시면 결국에 그래서 피해보는 건 개인 투자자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자료를 찾다 보니까 상속세를 만들어낸, 상속세가 만들어낸 격차 티에스엠씨 대 삼성전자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 그 원래 대만에서도 상속세율이 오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근데 천, 어, 이천 년대 이후에는, 어, 전 세계 국가 가운데서 상속세를 올린 나라가 전혀 없고요. 우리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속세를 올린 게 마지막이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이천 년대 이후에는 모든 국가들이 상속세를 내리거나 폐지를 했습니다. 어, 대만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에서 이천팔 년에 십 퍼센트로 상속세를 인하했고요. 어, 삼성 같은 경우는 지난 이십 년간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가장 뛰어난 인재들을 이 승계 작업에 매달리도록 했다라는 것, 이게 기업 경쟁력을 떠, 떨어뜨리지 않았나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대신에 티에스엠씨는 그럴 부담이 없다 보니까 뛰어난 인재들이 본업에 매달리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티에스엠씨가 어, 그 대만의 풍부한 반도체 생태계 속에서 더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결과적으로 이천팔 년에 그 대만 시총이 우리나라의 절반 이하였는데 지금은 우리나라를 넘어섰습니다. 어, 다음 보시면 평생 기업을 일궜는데 사십 퍼센트만 남는다면 누가 할까요? 저 같아도 <laughs> 그렇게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들까 싶습니다. 여기, 어, 주요 국가 보시면 명목 최고세율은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독일 삼십 퍼센트, 우리나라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 어, 가업을 승계할 때 공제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부담 최고세율은 낮아지게 되거든요. 독일 같은 경우도 명목 최고세율이 삼십이지만 사 점 오 퍼센트로, 어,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낮아지고요. 우리나라는 오히려 경영권, 경영에 대한 어떤 프리미엄으로 인해서 그걸 상속한다 하면 육십 퍼센트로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가 없는 거죠, 전 세계에. 다음 보시면 이것이 결국에 모든 사유재산의 잠재적인 국유화 과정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제 유튜브 채널에 투자 생활이 아니라 투자 사생활을 넣은 이유는 있거든요. <laughs> 예, 사유재산에 대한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이 사자를 가운데 넣은 그 의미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지난 정권부터 저는 그 개개인의 사유재산을 부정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아, 이런 그 폭주를 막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만약에 그 기업을 한 이, 삼 대로 내려가서 물려주게 된다면 결국에 국가가 최대 주주의 지분을 복리로 빼앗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아까 이제 박순혁 대표님은 이제 사모펀드가 뺏어간다라고 했지만 뺏어가지 않고 나는 진짜 한국에서 계속 물려주겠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어, 국유화가 되는 과정 혹은 사모펀드 소유가 되는 과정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속세율 육십 퍼센트는 사유재산 몰수이자 공산화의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삼 대 거쳐서 상속세 세 번 내면 경영권이 넘어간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도 버텨낸 삼성전자가 대단하긴 하지만 요즘 참 많이 아쉬운 그런 행보를 보여서 많은 국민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결국에 이 사유재산을 약탈하는 상속세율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이고요. 어, 아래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상속세를 높게 유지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부의 대물림을 막아야 된다라는 목적을 가장 먼저 얘기를 하시는데요. 근데 이게 부의 대물림을 막는 게 필요할지 가난의 대물림을 막는 게 필요할지 우리나라에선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고 싶고요. 자, 어, 사유재산이 사실 이 자본주의 사회가 돌아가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원동력입니다. 그래서 사유재산을 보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 애덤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 그러니까 인간의 이기심과 또 경쟁하는 그런 시장, 이게 있어야 결국에 경제도 성장하고 국가도 국부를 이룬다 해서 국부론을 쓰셨잖아요. 이런 부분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의 대물림보다 사실 이런 것들을 잘 유지해 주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 그리고 어, 결국에 그 빈부격차를 막겠다고 하는 이유가 사회계층 이동이 고착화된다, 사회 전반적으로 빈부격차가 커지면 무기력해진다, 생산성이 감소될 수 있다라고 걱정하는데, 오히려 어, 이런 부의 대물림이 가능한 나라일수록 사회계층 이동이 더 활발하고요. 더욱더 활기찬 경제를 보여줄 수 있고 생산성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기회를 어, 제공해 주는 게 부의 대물림을 어, 기회를 주는 그런 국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속세 때문에 실제로 이민 가신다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합니다. 먼저 일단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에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해서 서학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결국에 상속세 부담이 원인이고 또 고액 자산가들도 이민을 많이 간다고 하는데요. 어, 그리고 어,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면서 어, 투자자들, 중산층들이 상속세의 부담을 받습니다. 상속세가 일단 이십육 년째 유지된다는 것도 좀 안 맞고요. 그동안의 물가 상승 흐름에 안 맞는 거고요. 물가 상승에 따라서 미국은 계속 공제 금액도 올려주고 하는 모습입니다. 중산층도 세금 부담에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자료인데요. 그 상속세에 대한 인식이 부자만의 얘기가 아니다라고 칠십 퍼센트 우리 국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전 세계 이 부자들의 이동 양상을 보시면 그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자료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뭐 중국이 제일 많은데, 어, 뒤를 이어서 뭐 인도, 영국, 어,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중국, 인도, 영국, 러시아 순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좀 불확실성이 큰 시기였기 때문에 이민이 좀 많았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나라가 팔백 명 나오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 대비 두 배 늘었습니다. 그리고 영국 투자이민 컨설팅 업체의 이천이십사 년 전망 자료에서 이게 기사가 굉장히 좀 여기 나와 있나요? 예, 기사가 이게 좀 유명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천이백 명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중국이 역시 제일 많고요. 영국, 인도, 한국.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국이 전 세계 사 위 백만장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자의 기준이 백만장자거든요. 백만장자면 우리 돈으로 한 십삼억 원 정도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 정도는 사실 뭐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은 그래도 뭐 없진 않지 않습니까, 요즘은? 근데 그런
아파트 하나만 있으면 십삼 억이에요.
아니, 부자도 아니죠. 부자도 아닙니다.
<laughs> 그 백만장자.
현실, 현실을 우리가 냉정히 봐야죠.
예, 맞습니다.
예.
어, 그, 이 한국, 어, 그 이민자들이 백만장자 기준으로 사 위 지금 차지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게 비율로 봤을 때는 중국보다 더 높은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백만장자들이 유입되는 국가들을 보시면 상속세 부담이 없는 국가들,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없고요. 아랍에미리트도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고 미국은 공제 금액이 큽니다. 상속세가 영 퍼센트인 나라를 보시면 지금 옆에 캐나다, 스웨덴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벨기에도 뭐 가족기업 같은 경우에 상속세가 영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미국은 공제 금액이 백칠십삼억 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제 주변에서 뭐 백억 원 이상이면 진짜 성공하신 분이실 것 같은데 자산이 그 정도시면 어, 그런 분들 뭐 한 뭐 한 자릿수 비율로 계시다고 하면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계시다고 하면 이런 분들은 미국에서 상속세 안 내셔도 되는 겁니다. 어, 오이시디 평균 상속세율이 이십육 퍼센트에 우린 두 배 수준이고요. 음, 아래 삼 번에 보시면 이런 국가들이 상속세가 없는 나라들입니다. 스웨덴이 원래 칠십 퍼센트 상속세율을 유지했었는데 영 퍼센트로 바꾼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그 복지국가, 복지를 추구하는 그런 국가 스웨덴인데요. 원래 이제 상속세를 높게 유지했던 이유도 당연히 그 복지를 위해서였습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 그래야 상속세가 높아야 정의롭다. 이렇게 스웨덴에서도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천오 년에 영 퍼센트로 폐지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라는 이 제약회사 설립자의 미망인 셀리 키스트너가 사망을 했는데 그녀의 재산 대부분이 주식이었고요. 이때 당시에 칠십 퍼센트로 상속세율이 높았습니다. 상속이 불로소득이라는 인식 때문에 이렇게 유지를 했는데요. 다음 보시면 이 미망인의 상속 재산을 받은, 어, 그 사람이 결국에는 양도소득세 플러스 상속세까지 해서 상속 재산보다 더 많은 금액을 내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의 미망인의 상속인은 결국에 그 많은 재산을 단 한 푼도 건지지 못한 채 스웨덴을 떠났다고 하고요. 이 밖에도 뭐 이런 우유팩의 선구자, 테트라팩 설립자 루반 라우징, 또 글로벌 일 위 가구회사 이케아 설립자, 어, 이런 사람들이 이런 상속세 때문에 스웨덴을 떠났다고 하고요. 당연히 스웨덴의 세수는 갈수록 줄어들었습니다. 경제 동력이 떨어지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웨덴 정부가 이천오 년에 상속세와 증여세를 모두 폐지했고요. 그렇게 하면서 다시 스웨덴으로 기업들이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어, 이 과정을 지켜본 스웨덴 국민들이 상속세율 영 퍼센트가 정말 똑똑한 세금 제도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결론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상속세 부담 너무 크기 때문에 오이시디 평균 혹은 그 이하로 한번 낮춰보는 실험도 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뭐 지금 위기라 그러고 절정은 다 지나갔다는 그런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뭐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가족에게 물려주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일할 의지, 기업할 의지를 위해서도 이런 부분들 필요할 것 같고요. 정말 그 제 주변에 제일 주식 투자로 성공하신 분이 주식농부의 박영옥 회장님 얘기하면 뭐 한 이천억 자산인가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분도 얼마 전에 저한테 제 연설 보시고 전화를 하셨는데 그분도 상속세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이거 진짜 문제다. 폐지해야 된다. 나가서 얘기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섭외를 했고 나중에 또 토론 자리도 방송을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 요소, 정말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지금 상속세 꼽히고 있습니다. 국부 유출이 되고 있고요. 뭐 십억 원대 자산가들도 이민 가려고 하는데 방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물가 상승을 감안했을 때 당연히 공제 금액도 재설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세금, 금투세, 상속세, 뭐 이런 세금들을 낮춰주는 게 어, 경제의 야성적 충동을 일으킨다.
라는 게 어, 케인즈의 아마 이론에서 나왔던 단어였던 것 같은데요. 경제 활력을 일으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이거에서 성공했던 게 트럼프 일 기였습니다. 이 기에서 더 많은 시도를 하려는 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런 미국을 우리도 좀 어, 벤치마킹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세금, 규제 손질, 야성적 충동을 위해서 <laughs> 필요하고요. 어, 이를 통해서 주식시장이 부양되고 또 이런 세금이 높을 때 사실 부동산은 그 세금 얹어서 팔기 때문에 더 높게 팔 수밖에 없거든요. 아까 예로 들어주신 그런 분들도 안 팔리더라도 좀 높게 가격을 해서 팔지 낮게는 사실 팔기 좀 힘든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잘 팔리는 지역이면 당연히 세금 얹어서 팔고요. 이런 부분들이 완화된다면 부동산 가격도 안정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